스마트 띵스.
어, 스마트싱스 써야 되는 편이고 예전에 IoT하고 스마트홈이 연동해서
오늘은 스마트띵스 스테이션으로 페어링하여 와이파이 기반 IoT 다운라이트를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데이터가 따로 켜놔서
지금 이 다운라이트들은 스마트띵스와 연동이 가능한 칩이 내장되어 해당 허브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거를 꼽아놓고 자, 이것도 C타입이거든. 이렇게 아무거나 이렇게 다 꼽아놓고 이렇게 나- 옆에 딱 던져놓으면 돼. 공유기 걔 옆에다 두는 게 맞기는 해. 5에서 6m 정도 내가 그렇게 알고 있긴 한데 5에서 6m 정도고 0.4?
5G 와이파이는 아직 호환이 되지 않고 2.4GHz만 연결할 수 있어요.
일단 와이파이를 통해서 이제 연동을 시키는 거군요.
그렇지 와이파이 기반이지. 일단 스마트싱스라는 어플을 다운받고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그리고 기기에 들어가서 기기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제휴, 삼성기기, 제휴기기 이런 게 나올 거야.
네. 음.
스마트띵스 스테이션을 키면 페어링할 준비가 알록달록 깜빡이는데
이게 빨리 연동해라는 뜻이 어, 여기 QR코드 스캔 있지. 뜨면 얘를 갖다가 그냥 감아 대고 있는 거야. 자, 됐지.
파란불이 깜빡이면 페어링을 하고 있다는 뜻.
파란 파란불이네.
자, 이- 이름이 돼 있지. 그러면 우리 기기 이름을 자, 한번 바꿔보자. 야홍, 양, 양홍, 어, 비스로바 양홍.
양, 양. 네.
그러면 저장. 그것도 돼. 이렇게 놔두면 무선 충전도 된다?
어, 그러네요.
어. 우리는 이 허브를 통해서 얘를 제어를 하게 되는 거지.
해당 조명은 제휴가 안 되어 있기 때문인지 바로 기기 찾기를 하니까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어, 그렇지. 허브를 통해서 얘를 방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기기에 플러스를 누르고 제휴기기 아 이렇게 했나?
그래서 수많은 제휴사 목록을 쭉 아래로 내리면
제휴기기를 누르고 맨 밑에 맨 밑에 보면은 기기가 보이지 않나요?를 클릭을 한 다음에 QR코드 없이 기기 검색 중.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기기를 찾는 중 스위치를 다섯 번 껐다 키면 페어링 신호로 등이 깜빡일 겁니다.
안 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이제 허브가 연결됐대.
등이 노랗게 되면 페어링이 완료가 된 거죠.
그러면 이게 노란색으로 바뀔 거야. 얘는 이제 연동이 된 거야.
네.
그럼 나는 얘를 또 찾고 있지. 얘가 이제 노란색으로 바뀌면 얘가 한 개 더 떠. 편집에 이제 방 번호를 하나 바꿔라 그치? 이제 방 방을 비스로바 양호.
원하는 대로 이름을 지정해주고 저라면 샤이닝 스타로 지...
그러면 내가 이걸 제어를 해볼게. 꺼 꺼지지.
어?
어.
네.
다시 양호 거실 2번 꺼지지. 조명 다 둘 다 제어할 수 있거든. 요거를 이런 식으로. 요걸 한번 딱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명 한 개씩 이렇게 할 수 있는 창이 나와. 플러스를 눌러서 그룹 만들기를 할 거야. 아까 우리 나는 이거 두 개를 페어링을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하면 돼.
음.
완료.
이 제품은 거실에 들어갈 다운라이트이니 거실로 즐겨찾기를 해줄게요.
그래서 나는 요 그룹을 만들어서 즐겨찾기 추가를 할 거야. 그러면 즐겨찾기 얘가 거실을 뜬단 말이야. 그지?
음, 딱 편히 필요한 것만 딱 꺼내서 쓸 수 있게.
어, 필요한 것만. 그러면 내가 이제 거실 거를 터치를 딱 하게 되면은 얘는 거실 거 다 꺼져. 한 개씩 한 개씩 제어하고 싶다. 그럼 여기도 거실에 있는 그룹에 자기 목록이 있으니까 이것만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한 개씩 꺼지게 돼. 우리는 같은 공간에 이 두 개를 묶어놔서 그렇지 만약에 설치가 됐다고 하면 얘는 분명히 다른 공간일 거란 말이야.
이 흑도금 제품은 방습이기 때문에 욕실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QR코드 없이 추가 검색 중.
이것도 똑같이 페어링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지그비 타입이거든 얘가. 그러면 두 개 다 다 떴잖아. 두 개 다 뜨면 노란불로.
네.
조명 그룹 만들기 누르면 이 방.
야옹이 없는 야옹이 방이라는 그룹으로 묶어주고
그룹을 만들면 두 개를 선택. 영방 여기 이렇게.
네.
즐겨찾기를 추가하니
저게 저게 추가. 그러면 저게 저게 딱 가면
아주 편리하겠는데요.
끄고.
이거 멀리 있어도 가능합니까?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우리 와이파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밖에 나가서
네.
테스트를 위해 땡볕까지 나가주시는 과장님.
어, 오케이. 끄고.
정말로 되는군요.
잘 됩니다.
이 허브에 와이파이가 얘를 관여를 하거든.
그런데 정말로 아무리 멀어도 되는지 확인해보기 위해
그럼 더 멀리 가보세요.
과장님을 멀리 보내버렸습니다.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는 과장님.
오케이. 어,
오, 정말 잘 되는군요.
이번 키고, 이번 키셨고, 이번 끄고. 어, 좋았어.
무거운 발걸음이 가벼워진 표정을 보니 저까지 날아갈 것
성공하신 손님들
근데 오늘 한 며칠 동안 며칠 동안 내가 공, 그 공부를 많이 했거든.
같습니다.
아 되니까 좋다.
네.
태국을 가 있든 뭐 멀리 유럽에 가 있든.
얘랑은 연결돼 있기 때문에 과장님이 유럽에 가서 이심칩을 사가지고 <laughs> 이심칩을 꼽아가지고 이거를 조작을 한다는 것도 가능하네요.
어 그렇지. 그러면 이거를 대표님한테 건의를 해볼까? 비행기 한번 타보나?
그건 좀...
이 허브 자체는 삼성에 들어가는 전자기기들, 뭐 TV, 냉장고, 뭐 세탁기, 뭐 이런 것도 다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오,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맞지.
네. 아, 그러면 지금 기존에 다운라이트 달아놓으신 분들은
해당 제품과 스마트띵스 스테이션만 있으면 기존 조명과 쉽게 교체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허브를 사고 요거를 사고 박아놓고 그냥 해보시면 약간 페어링하는 방법 내가 보여줬잖아.
사이즈는 꼭 확인하세요. 당신의 공간을 빛내줄 비스로바.